네, 안녕하세요. 프리파라 프리즘스톤입니다. 제가 오늘은 교환한 물품을 소개해드리러 왔는데요. 먼저 이게 그 앞에 봉지인데 주소가 적혀있어서 먼저 이거 뜯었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내용물은 이렇게 있는데요. 제가 아까 방금 전에 한번 뜯어봐가지고, 네. 먼저 이건 덤입니다. 이렇게 돼 있고 교환 물품이랍니다. 뾰롱 이라고 돼 있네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덤이 이렇게 푸짐하네요. 류빈이 거, 베루. 이거는 우리 거 같네요. 뒷모습은 있고, 이건 노멀입니다. 그리고 이건 누구 건지 모르겠네. 이건 아마 디어크라운 걸 거예요. 세련되고 우아하고 이쁘죠? 1판입니다. 디어크라운 거 빼곤 다 한 판이고요. 네, 그러면 이번엔 교환 물품 뜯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나루 거, 미은 거입니다. 이렇게 교환을 했고요. 네, 그러면은 진짜 <clears throat> 덤이 너무 푸짐해서 감사하고 그님한테 굉장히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은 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